네 영혼은 내 것이다.
등 뒤를 조심해.
가부려치기 인정. 1코스 물량면 좀 아픕니다. 기습을 써야 되잖아요. 아까워요. 얘 왜 아무것도 안 해? 할 게 없으면 종료를 하란 말이야. 그러니 우리도 머리 후려치기 넣죠. 안 속습니다. 안 속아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백날 말하셔봤자 속지 않아요. 왜 머리를 후려치겠다니 제 머리를 후려칠라 해요? 예? 여러분들, 그러면 안 돼요.
가볼까?
티 납니다. 평상시 같았으면 땡겼을 텐데 왜 안 땡길까? 이유를 모르겠어. 희생해서 딱 이랬으면 졸라 재밌었을 텐데. 이거 전력 질주 쓰면 재밌을 것 같지 않아?
마나가 부족해. 한번 가볼까?
아이씨. 여러분, 3코스가 그렇게 작은 수치가 아니야.
부작용?
3코스가 꽤 크단 말이야.
걱정하지 마.
고리. 아!
한번 가볼까?
어차피 위치 안 맞은 거 죽여버리겠습니다. 이렇게 위치를 맞춰버렸으니까, 예, 용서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결과적으로 다시 맞췄잖아. 안 그래?
한번 가볼까?
예, 근데 이 초갈이 한 번만이라서, 예, 다음 주문 하나라서, 예, 계속이면은 좋을 텐데. 어? 1, 2, 3, 4. <laughs> 내 몸으로! 흡수! 상대 의문의 갸우뚱. <laughs>
한번 가볼까?
맘강은 써야지.
전질 써요. 예. 전 테일이잖아요. 변태. 집에나 갈게요. <laughs> 사기였을 것까지 있나라고 생각했는데 사기예요. 계속이면 너무 사기야. 아파. 아프다고요. 말리.
오늘 밤 참으로 비극적인 얘기를 들어보시겠습니다.
말리. 아, 짝짝! 나를 또 화나게 하는군. 손 하나 터지나? 터지죠? 네. 무조건 터지네요. 희생해서요.
시작하자.
아, 부패야. 씨. 또 헛소리 하고 있어. 아, 드디어 나왔다. 네, 그래도 핵심 카드는 챙겼어요. 괜찮습니다. 줄이질 못해서 그러지? 괜찮아요. 아, 근데 저걸 어떻게 죽이지? 아무리 봐도 제가 먼저 죽을 각인데, 이거. 방거님 어서오세요. 아, shit! Oh my God! 딜이 12딜까지 들어가죠? 네, 부족해요.
이제 연극을 시작하겠습니다.
한번 가볼까?
세상이요.
절개가 남았나? 하나 썼는데? 두 개 썼는데? 독칼 하나 있네요. 독칼 두 개 있겠다. 제 기억이 맞으면. 절개는 두 개 썼어요, 확실히. 임프 두목한테. 아, 이제는 죽일 수 있다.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
지금 8딜, 8딜, 16딜이라서 얘가 죽으면은 킬각이 안 나는데. 킬각인 것 같은데, 잠깐만. 맘바 킹스 버테 6딜.
한번 가볼까?
아유, 이겼습니다. 아, 흑마가 많아서 쭉쭉 올라가네. 아, 크리스마스 때 전설 등수나 올릴까? <laughs> 아이, 근데, 나 크리스마스 때, 데이트하고 싶어요. 크리스마스 때 데이트하고 싶어요. 여러분들하고 데이트하는 거 말고 여자랑 데이트하고 싶어요.